연필몽땅입니다. 오늘은 계단을 찍겠습니다. 킹나티비도 있어요, 옆에.
팀장입니다.
날아다니도 있어요. 네.
네, 여기는 일단 영, 땡땡땡땡.
자, 자, 이거는 계단 이 편입니다. 이 편. 자, 당연하죠.
아, 아무것도 안 보이시죠? 아, 밤이니까.
밤이니.
네. 복잡하다. 그 빨간색 같은 게 보여요. 저게 뭔가.
후, 우와.
아, 일단 저기 거기 뭔가 귀신의 집 같습니다. 아, 뭔가 귀신 같. 어, 저기 초등학교가 뭔가 밤 되니까 이상해지. 어, 뭔가 검은 그림자가 지나간 것 같습니다.
어, 저 저 이 학교의 전설을 들.
복도 진짜 무서워요. 뭐 진짜 귀신. 진짜 무서워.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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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에서 뭔가 아 움직인 것 같아요.
아, 계단에서
뭐가
에이, 뭔가
어, 뭔가
움직이지?
일단 뒤뜰 가겠습니다.
움직여.
뒤뜰 뒤뜰 초록 또.
네, 이때가. 자, 아까 초록색 물체, 물체가 보였는데요.
아, 그거 저요. 그 아주 저 여기 학교 전설 들은 적 있어요.
네. 어?
옛날에 여기가 바다였던 걸로 바다가 아니에요.
어, 저기 빨간색인데?
여기 옛날 병원이었다고 했습니다.
어, 왠지. 어, 아, 그래, 가자, 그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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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제 집에 가고 싶어요. 일어나겠습니다. 아, 자, 자, 이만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